네, 이번에는 미증시에서 있었던 종목별 메가 이슈들 전해드리는 메가3 시간입니다. 먼저 핀비즈맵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술, 헬스케어, 금융 섹터 등이 소폭 올랐고요. 유틸리티와 커뮤니케이션 섹터 등이 하락을 했습니다. 간밤 빅테크주들의 흐름이 좋지 못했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이 1% 넘게 하락했고요. 구글은 거의 3% 가까이 하락하고 아마존과 테슬라는 2%가량 빠졌습니다. 다만 메타의 주가는 새 소셜미디어인 스레드의 가입자 수가 출시 일주일도 안 돼서 1억 명을 넘었다는 소식에 1.2%가량 상승을 했고요. 소비주들 중에서 카바는 긍정적인 평가들이 잇따르자 10% 넘게 올랐는데요. 이미 지난달 상장 이후 80% 이상 오른 종목입니다. 징둥닷컴과 알리바바 등 중국 기술주들은 지난주 금요일에 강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디폴트 우려가 커졌고 물가지수가 하락세를 나타내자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이 됐죠. 때문에 간밤 시장에서 하락세를 나타내다가 결국에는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럼 오늘의 메가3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전기차 소식부터 헬스케어 섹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메가 이슈 보겠습니다. 쭉쭉 잘 나가는 리비안 소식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비안의 주가가 간밤에도 3.3%가량 올라서요. 9거래일 동안 약 90% 상승을 했습니다. 리비안의 주가는 유럽의 아마존이 주문한 첫 전기 트럭을 인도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에 오름세를 보여왔는데요. 지난주에 리비안은 시장 예상치를 훌쩍 넘는 차량 생산과 인도량을 발표를 했습니다. 올해 생산 목표치인 5만 대 달성 기대감도 점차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 애널리스트들은 리비안에 대해서 긍정적인 투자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이날의 매수 등급을 비중 확대로 유지를 한다고 밝혔고요. 웨드부시는 지난주에 시장 수익률 상회 등급을 유지를 하고 목표 주가를 25달러에서 30달러로 올려잡은 바가 있습니다. 또 다른 전기차 회사죠. 루시드도 6.4%가량 올랐는데요. 올해 15% 이상 올랐고요. 6월 23일에 52주 신저가를 기록한 이후로는 대략 34% 정도 급등했다고 합니다. 다음 메가 이슈는 리테일 섹터에서 가져와 봤습니다. 카바나는 미국의 중고차 업체인데요. 지난 7일 21% 급등한 후 간밤에도 16.4% 급등을 했습니다. 중고 전기차 시장에서 기하급수적인 성장이 기대된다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최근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세단 전기차에 대한 소비자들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카바나는 지난 5일 올해 상반기에 가장 많이 팔린 자동차 10대를 발표를 했는데요. 그중 절반 이상이 세단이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지친 소비자들의 취향이 SUV 그리고 픽업 트럭에서 저렴한 세단으로 옮겨가고 있다는 겁니다.
한편 아마존은 프라임데이 세일을 앞두고 상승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프라임데이 이벤트가 전년보다 더 강력해질 것으로 예상한다면서 월가에서 잇따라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다만 이날 장에서는 2%가량 하락한 채 거래를 마쳤습니다. 마지막 메가 이슈는 헬스케어 섹터에서 가져와 봤습니다. 캐나다 정부가 노바백스에 취소된 코로나19 백신에 대해서 3억 5천만 달러의 비용을 지급하기로 했다는 소식에 29.5%나 급등을 했습니다. 캐나다 측은 올해 두 번에 걸쳐서 비용을 지급할 예정인데요. 이 소식은 그동안 자금난에 처했던 노바백스에게 긍정적인 소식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노바백스는 그동안 힘겨운 날들을 보내왔습니다. 주가는 지난해에만 무려 87%나 하락을 했고요. 올해는 약 13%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지난 2월에는 올해까지 계속 기업으로서의 운영 능력에 실질적인 의구심이 된다고 밝히기도 했었죠. 때문에 시장을 굉장히 놀라게 했었는데요. 5월에는 인력을 500명 정도 감축을 하면서 비용을 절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백신 비용 지급 소식으로 노바백스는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의료기기 쇼크웨이브 메디컬의 경우에는요, 모건스탠리에서 투자 의견과 목표가를 상향을 하자 6%가량 상승을 했는데요. 주요 제품들이 월가에서 과소평가가 되고 있고 이들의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메가쓰리였고요. 김태수 위원님과 함께 시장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